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이번에 중앙대학교 패션디자인학과에 어, 합격을 하게 된 허강준이라고 합니다. 어제 합격을 했거든요. 어제 이제 딱 저 건너편 방에서 시험을 치르고 있었는데 그, 그분이 오셨는지 합격 문자는 안 왔는데 꼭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 거예요. 확인을 하고 합격이라는 걸 이제 딱 알게 됐죠. 소리 지르고 막 거의 막 입 틀어 막으면서 감독관 쌤한테 뛰어가가지고 저 합격했다고 이제 저 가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학원에 들어올 때 상담 자체부터를 좀 정시 쪽으로 받았거든요. 내신하고 모의고사 성적이 거의 한 세 등급 차이 날 정도로 이제 정시를 파야 하는 상황이었는데, 그러다가 저는 이제 수시를 아예 안 쓸 생각이었는데 이제 원장 선생님께서 너 중앙대학교 한번 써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, 저는 이제 여태까지 정시를 준비해왔었던 거잖아요. 그래서 학생부 종합에 들어가는 뭐 다양한 서류들, 뭐 미술활동 보고서라든지 아니면 자기소개서 같은 거를 학기 초부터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저는 정말 일도 준비를 안 해놨던 거예요. 그래서 원서 넣기 한 한두 달 만에 그것들을 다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, 원장쌤하고 자소서를 봐주시는 쌤들이든 아니면은 면접을 도와주는 쌤들이든 다 같이 <laughs> 붙어가지고 수시를 준비를 했었죠. 그래서 그래도 덕분에 짧은 기간이었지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림 그린 게 있어봤자 한 만화나 낙서쯤이었는데, 이제 학원에 오게 되면은 분명 저보다 잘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친구들의 그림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자꾸 비교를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자존감이 많이 낮아졌어서 슬럼프가 왔었던 것 같아요. 어, 내신을 좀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잘 못 챙겨 놓은 거? 성적대가 높으면 높을수록 제가 지원할 수 있는 대학들의 범위도 넓어지는데, 고삼이나 뭐 고이로 돌아간다면은 내신 꼭 잘 챙기고 싶어요. 그게 제일 아쉬웠어요. 이제 이 학년 때 올라와서부터 제가 미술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거든요. 그래서 주변 친구들한테 이제 너 어디 학원 다니니, 뭐 어떤 입시하니 이런 거 질문을 하다가 창조의 아침을 추천을 받게 됐거든요. 일단 이 학원에 와서 처음 이제 상담을 받아보니까 저가 몰랐었던 전공에 대해서도 쭈르륵 이야기를 해주시고, 제가 평소에 관심 있었던 분야에 대해서도 되게 전문적으로 제가 잘 이해할 수 있게끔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셔서 이 학원에 되게 오고 싶다라는 마음이 그 순간 들었었던 것 같아요.
평소에 옷에 되게 관심이 많았었거든요. 흔히 말하는 셀러브리티들 또는 뭐 다양한 디자이너 분들의 작품들 보면서 아, 나도 저런 옷 만들고 싶다, 아니면 아, 나도 저런 사람들한테 내 옷 입혀줘서 더 빛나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런 생각에서 출발을 해서 제 스스로 옷도 디자인해보고 하면서 관심이 점점 더 커졌던 것 같아요. 상명대 실기대회를 보러 갔었거든요. 근데 상명대가 서울에 있지만 산에 위치한 학교거든요. 그래서 여름이었고 막 주변에 사람들 막 북적거리고 너무 짜증난다 막 이러면서 무거운 캐리어 들면서 그 산을 올라가서 시험을 보고 왔는데 시험도 뭔가 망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아, 너무 못 봤다, 제 입장에선. 당연히 망쳤다고 생각을 하니까 확인도 안 하고 있었는데 원장쌤께서 확인을 <laughs> 하신 거예요. 강준아, 뭐 축하한다, 너 입상했더라. 제가 봤었던 과목에 별로 자신이 없었는데 그 입상했다는 소식 듣고 아, 나도 뭔가 좀 할 수 있는 <laughs> 사람이구나 하면서 좀 많이 기뻤었던 것 같아요. 학원에서 좋았던 점은 한 교실에 뭐 우르르 학생들을 넣어서 가르치지 않고 과목별 아니면은 적성별에서 이렇게 분반을 해서 가르치시잖아요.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적은 학생, 선생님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가족 같은 분위기가 만들어졌고, 창하 선생님들도 저희를 좀 그냥 학생, 선생 이렇게 딱 이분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가족같이 생각을 하고 대해주셨던 것 같아요. 별로 중요하지도 않았던 것들, 아니면 제가 스트레스 받아서 속상한 것들, 그런 것까지 다 챙겨주셨어요. 그 부분이 창하의 장점이었다고 생각해요. 어, 원장 선생님께서 저희 입시반 처음 들어올 때 하셨던 말씀이 이제 선택과 집중이었거든요. 근데 저는 처음에는 이게 별로 크게 와닿지는 않았는데 이게 정말 뼈저리게 느꼈었던 <laughs> 순간이 이제 예비반에서 입시반으로 올라오고 저는 좀 불안한 마음에 여러 과목을 선택을 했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한 과목당 주 한 이, 삼 타임밖에 하지 못하니까 제가 원하는 그런 기준치에도 도달하지 못하고 자꾸 능률만 떨어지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몇 달이 지난 후에 좀 한두 과목으로 추스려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능률도 오르고 제가 원하는 만큼의 결과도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원장 선생님이 하셨던 선택과 집중이라는 말이 입시에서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.
저는 처음 창조의아침 들어왔을 때 되게 기본기가 없었던 학생이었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창아 선생님들께서 제가 이해하게끔 차근차근 잘 설명을 해주셔서 입시 실력도 좀 늘 수 있었던 것 같고 덕분에 좋은 결과로 선생님들께 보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당장은 불안하기만 하고 뭐 되는 일도 없는 것 같고 힘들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끝까지 노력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야. 힘내, 화이팅!